빅피쉬는 요즘 네덜란드 반고흐 뮤지엄과 포켓몬의 협업 사례를 바탕으로 명화 모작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린이들이 대가들의 명화를 따라 그리는 것, 이것을 모작이라고 하죠. 많은 분들이 모작 수업의 장점을 간과하는 것 같아서 제가 잠깐 설명드릴게요. 어린이들이 화가들의 작품을 따라 그리는 것, 이런 것은 창의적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창의성 안에도 정교성이 있습니다. 아이들은 대가의 작품을 따라 그리면서 정교성이 깊이 있게 향상이 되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대가들이 완성한 작품의 조형 언어를 가장 쉽게 습득하는 방법이 바로 모작입니다. 그래서 미대 1학년 친구들은 이 모작 수업을 많이 합니다. 이 모작 수업을 자주 하면 좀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 분기마다 한 번씩 해주는 건 대가들의 조형 언어를 습득하기에 매우 좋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